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오늘 어, 옆에서 누가 뛰고 있습니다.
예, 심주환 선수라고요.
네.
지금 육상을 전공을 하고 있는 초등학교 육 학년입니다. 네.
오, 굉장히 빨리 뛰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죠. 지금 현재 트레드밀에서 워밍업을 하고 있어요.
아, 오늘 뭐 하는데요?
네. 오늘 메인 프로그램이 스피드, 어, 적응 훈련인데, 어, 구월 달에 팔백 그 종목이 있어가지고요.
네.
팔백 미터.
아, 대회가 있나요?
네. 육상 대회 대비해서 어, 트레드밀에서 스피드 적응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어. 아, 스피드 훈련 하고 있군요.
네.
와, 우리 주한 선수 자세가 굉장히 좋은데 원래부터 이렇게 잘 뛰었나요?
네. 어, 재능은 있었으나 그런 부분들을 어, 이렇게 발견하기 좀 어렵잖아요.
네.
그래서, 어, 폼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좀 알려주었더니 지금처럼 굉장히 잘 달리는 선수가 되었죠. 네.
아, 그럼 우리 주한 선수의 잘, 잘 달리는 폼에 어떤 포인트가 있나요?
네. 우선적으로, 어, 중장거리에서는 운동에서는 체중이 굉장히 그 가벼워야 되거든요.
네. 아, 네.
이, 일단 우선적으로 체중 자체가 워낙에 그 살이 찌, 찌지 않는 체질이라서, 어, 그런 부분에서 먼저 많은 부분들을, 어, 유리한 쪽을 이제 차지하고 있고요.
아, 네. 유리한 거네요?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시면은 몸이 가볍다 보니까 탄성력이 굉장히 좋아요.
네. 전체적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어떻게 탄성력이 좋은지 조금 멀리서. 네. 오.
탄성력이 좋기 때문에, 탄성력이 좋다라는 거는, 어, 한 위치에 이동 거리가 길어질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수직으로 많이, 어, 상하 움직임이 있지만 점진적으로 이 움직임을 전방으로, 어, 힘을 쓸 수 있도록 전환시켜 줬을 때 이제 엄청난 그 스피드가 발휘된다는 거죠.
아. 네. 아, 그러면은 보폭을 넓혀서 멀리 가는 게 아니라 탄성력으로 멀리 갈 수 있다.
그렇죠. 그렇죠. 어릴 때는 특히 다리를 넓혀서 가게 되면 탄력이 살아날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일단 회전력이에요.
아.
더.
그럼 회전력과 탄력을 키워야 되는 거네요?
그렇죠. 회전력이 나오고요.
네.
우선적으로 몸이 그 이 점핑이라는 거를 본인이, 본인이 체득하고 나서 그 점핑에 대한 부분을 이제 멀리 갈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음. 아.
다리를 넓게 벌리는 게 아니에요. 다리를 작게 넓게 벌렸다가는 골반 틀어지고 척추 틀어지고요.
네.
어깨 틀어지고 난리 납니다.
아, 부상의 위험도 있고요.
네. 그렇죠. 이제 성장기 과정에서 폼을 크게 한다는 거는 신체 기능을 변형시킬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최소한의 관절만 사용할 수 있도록 한 다음에 체공 시간, 점핑력을 더 키워주게 되면 그게 곧 일 점 칠 미터, 일 점 팔 미터로 날아갈 수 있거든요.
어. 네. 그 어른은 어떻게 해요? 다 큰 어른은?
어른들은, <laughs> 어른들은요, 일단 부상 위험이 많기 때문에 이제는 근육이 수축되어 있거나 긴장 상태가 높기 때문에요. 또 어른들도 폼을 크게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아.
부상 방지 목적으로 또 마찬가지로 회전력 위주로, 어, 러닝을 하셔야 되고, 지금 이렇게 어린 친구들 같은 경우는, 어, 근육이 뭉치는 게 젖산도 쌓이지 않는 그 시기거든요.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폼을 좀 크게 써도 되긴 하나 몸의 변형이 일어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성인 될 때까지 가령 이제 한 열일곱 살 정도, 어, 되면은 그때 뭐 폼을 크게 써도 괜찮겠죠.
아.
왜냐하면 몸에 어떤 정도의 그 기능적으로 다 자리를 잡아줘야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주한이 선수가 힘들어하네요.
거, 거친 호흡을 지금 내뱉고 있어요.
네. 지금 보니까 스피드가 십칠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 십칠로 오 킬로미터까지 달려야 되는데, 오천 미터를 달려야 되는데 지금 이 점 오 킬로미터 달렸네요.
어우, 잘했네요.
괜찮니? 안 괜찮니? 자, 오케이. 그러면 삼, 사 킬로미터까지 달려볼래? 어. 원래 워밍업이, 어, 빌드업 형태로 해가지고 스피드 칠로 시작해서 일 분 삼 초마다 일씩 올리는 거예요.
사 킬로미터까지. 네.
그러니까 지금 십칠이 올라갔으니까 십 분 만에 지금 십칠로, 스피드 십칠로 올라갔어요. 굉장히 힘들죠.
와.
스피드 십칠이면은 뭐 백 미터로 사, 사백으로 봤을 때는 약 한 일 분 삼십 초 정도 페이스이고요.
어.
그 다음에, 어, 일 킬로미터를 천 미터를 삼 분 한 삼십, 사십오 초 정도 가량, 사십 초에서 사십오 초 가량 정도 지금 달리고 있는 거예요.
엄청 잘 달리네요.
네.
주한 선수의 폼으로 봤을 때 우리가 좀 달리기에서 배울 점이 있나요?
네. 지금 폼을 잘 보시면 이 대퇴부에서 내려오는 그 무릎의 각도부터, 네.
네. 자, 하체 부분 좀 볼게요.
어, 대퇴부 내려오는 무릎의 각도부터, 어, 무릎에서부터 이제 또 발목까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무릎 기준으로 해서 이 발목이 직각으로 되어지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 잘 굽혀져 있네요, 무릎이.
네. 예, 그래서 직각으로 되어 있는지를 저희는 항상, 어, 유심히 관찰하죠.
어. 네.
그런데 이 발, 이 무릎 기준보다 더 발목 위치가 앞으로 전방으로 나갈, 나갈 경우에 stride가 굉장히 커지잖아요.
음. 네.
long stride가 된단 말이죠.
네.
그런데 이 성장기 때는 굉장히 불리합니다.
아.
그래서 외국 그 꿈나무 선수들을 이렇게 잘 보시면 그 선수들 보면 이렇게 직각으로 달리게 만듭니다. 백 미터 선수들도 그 나이가 어릴수록.
음. 음.
오, 삼 킬로미터 달렸네요.
아이고, 우리 주한이 잘했다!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직각으로 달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수고 많이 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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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회복 중인데 빠른 회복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자, 천천히 쿨 다운. 네. 일단은 이렇게 펴져 있는 상태에서 바로 멈추면 안 되고요.
네.
속도를 낮춰서 다시 어, 심박수가 안정적으로 떨어질 때까지 기다려줘야 됩니다.
쿨 다운. 어. 어.
네, 이렇게 해서 네, 천천히. 네. 이제 뇌는 이미 빠른 걸 경험했기 때문에 이 임팩트를 가지고서 천천히 달리면 뇌는 지금도 빨리 달리고 있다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뇌의 어떤 그 기능적인 부분들을 잘 컨트롤 하시면은 지금 천천히 달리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뇌는 지금 굉장히 그 격한 임팩트 있는 그 상태를 계속 인지하고 있는 거죠.
음. 네.
네.
지금 천천히 걸을 때도 무릎이 굽혀져 있네요. 아, 천천히 달릴 때도.
그렇죠. 네. 네. 이 각도가 제일 좋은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뭐, 어, 한 고등학교 한 이 학년 정도 되면, 한 삼 학년 정도 되면은 이때는 좀 더 이 무릎 스피드 영역에서는 무릎 기준으로 해서 발목 위치를 더 멀리 뻗게 하기도 합니다.
네. 어. 네.
네, 그때 약간 좀, 어, 어느 정도 기립근이라든지 대둔근 뭐 모든 형태가 갖춰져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좀 갖춰졌으니까.
네.
네.
지금 뭐 키도 성장해야 되는데 지금 폼을 막 변형시켜서 모든 걸 다 짜낸다라는 거는 앞으로 굉장히 불리해질 겁니다.
네. 음. 어.
네, 그래서 초등학교 때, 중학교 때 잘 달렸던 선수들이 어, 갑자기 사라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네.
대부분 부상이 많이 발생합니다.
아.
근데 주한이 같은 경우는 이제 부상이 거의 없었었어요.
네. 오.
네, 부상이 거의 없었습니다.
다행이네요.
자, 다시 이제 올려보고, 자, 다시 십칠로 한 번만 끝나고 끝내자.
좋습니다. 지금 주한 선수 체력 모습을
어, 일 분까지, 천 미터까지. 네, 자,
어, 빨라지고 있어요.
정말 재밌는 게 이렇게 아까 삼천 미터까지 거의 데드 포인트까지 와가지고 이제 본인 스스로 멈췄는데요. 두 번째 분명히 이제 에너지가 다 손실된 상태에서 왜 다시 십칠로 적용을 시켜보면은 더 편한, 폼이 더 좋아지고, 어, 모든 것들이 기능적으로 활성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 달리는 게 더 편하다는 거죠.
음. 네네. 어. 어.
네.
오늘 그럼, 아, 예, 말씀하십시오.
네. 그리고 또 두 번째 저희가 많이 보는 게 이 골반부에서부터 어깨 라인이에요.
아, 네.
네. 그래서 이 라인이 이렇게 수직으로 되어 있는 상태.
음.
그러니까 어, 몸이 앞으로 이렇게 숙여져 있지 않도록 저희가 정경 자세를 많이 봅니다.
네.
그런 이유가 몸을 앞으로 숙이게 되면 엉덩이가 뒤로 빠지게 되어 있어요.
네. 네.
엉덩이가 뒤로 빠졌을 땐 무릎이 올라오기가 굉장히 불편해집니다.
어.
이거는 해부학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네, 엉덩이가 뒤로 빠질 경우에 이 다리의 이 골반의 가동성이 뒤로 밀게 되기 때문에요. 햄스트링이라든지 종아리에 굉장히 데미지를 많이 받고요. 지금처럼 엉덩이가 이렇게 up 되어 있는 경우 어, 엉덩이와 어깨가 이렇게 수직 상태 되면 이게 엉덩이가 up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네. 네.
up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무릎은 잘 올라옵니다.
음.
해부학적으로 이게 훨씬 더 아이들에게 성장기 때 폼으로 만드는 데 굉장히 좋습니다.
그건 어른한테도 적용되나요?
네. 그래서 사실 어른, 어른이라고 해서 엉덩이를 뒤로 빼고 달리는 거는 불리하잖아요.
네. 네.
아이들이 하는 운동을 어른들이 다 마스터하셔야 됩니다, 사실.
아.
그래서 보시면 엉덩이가 이렇게 up 되어 있는, 이걸 up되어 있다고 얘기하는데 up되어 있는 상태에서 기립근을 만져보면요, 굉장히 탄탄합니다.
음. 음.
이쪽 근육이 이 허리를 잡아주는 기립근이요, 척추 기립근이 강하면 강할수록 스피드가 되게 좋아져요.
네.
당연히 이 앞에 뭐 복직근, 대요근, 뭐 장요근 이런 것들이 다 중요하긴 하는데요. 그런 부분들은 사실 타고난 부분입니다. 네, 타고나기 때문에 그 굵기에 따라서 장거리로 갈 건지 단거리로 갈 건지 결정나게 되어 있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건 트레이닝으로서 어느 정도 이렇게 성, 후천성 발전을 하기에는 사실 되게 미비하다라는 거죠.
음.
정해져 있습니다. 근데 이 기립근은 아니에요. 잘못 건드렸다가는 어, 이 어깨도 이렇게 어, 굽혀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척추가 틀어지는 것 또한 이 기립근 쪽에서 역할을 제대로 못 해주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음. 네, 그렇군요.
수직으로
오늘 기억해야 될 것은 무릎을 잘 굽혀야 하는 것과
그렇죠. 무릎을 직각으로 만들어주는 것과 그 다음에 라인을 어, 어깨와 골반 위치를 수직으로 해서 정면 자세를 하게 되면 무릎이 잘 올라온다 라는 겁니다.
네. 일자로 수직으로 세운다. 아, 올라온다. 어, 주한 선수 멋지네요. 열심히 달리고 있습니다.
자, 다운.
다운. 주한이 화이팅! 힘들어서 미안하네요. 대답을 듣기도. 네.